최근에 이게 많았었죠. 그 전부터 계속 거품이 낀다 낀다 이야기는 많았는데, 세종시에 국회 이전한다, 행정수도 이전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세종이 아니고 막 인근에 끼고 있죠. 뭐 대전도 그렇고 세종 인근의 비규제 지역에 거품이 끼고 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지역이 어디일까요? 서울과 지하철도 연결되어 있는 천안이죠. 투기 장대때요. 2주 만에 2억 올랐다. 규제 지정 청원이 등장하고 있다. 천안의 전용 84가 8억이 넘어요. 천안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살기 안 좋고 이게 아니라 이 가격까지 주고 살만한 동네인가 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죠. 풍선효과 부는, 풍선효과는 뭐 어디까지 풍선효과가 불까요? 풍선 계속 불다 보면 터지죠. 계속 누르면 터져요. 집값 상승에 매섭다고. 그리고 울산 천안도 10억 아파트, 또 10억 클럽 이야기 나오죠. 자, 언제부터 울산 천안이 똘똘한 한 채가 되었죠? 똘똘한 한 채 뭐예요? 인프라가 정말 좋아서 그래도 결국에 수요가 있을 만한 곳들. 그래서 대표적으로 솔직히 똘똘한 한 채 뽑으려면은 적어도 뭘 갖춰야 돼요? 대중교통이랑 학군, 그것도 우수학군, 그리고 직주근접, 병원 등 여러 가지를 갖춰야 되죠. 근데 사실상 천안이 뭐 엄청나게 우수학군이다 이렇게 보긴 좀 힘들죠. 천안 학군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똘똘한 채 원래 불리던 데가 어디예요? 강남 3구. 이거 뭐 대치학군 있죠. 그 다음에 뭐 분당 학군도 강남 못지않죠. 그 다음에 뭐 목동 이런 데들이 사실상 똘똘한 한 채였죠. 물론 여기가 지금 그래서 그 가격이 합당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기도 거품이 너무 많이 붙었지만 이제는 별 아무데나 똘똘한 한 채 갖다 붙인다. 저번에 창원에서도 똘똘한 한 채 갖다 붙였죠. 가격만 비싸면 똘똘한 한 채가 아니에요. 진짜로 그 지역이 전국에서 보더라도 핵심 지역이 돼야 똘똘한 한 채 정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근데 아무데나 갖다 붙인다. 자, 보면 어때요? 갭투기가 꿈틀대고 있죠. 지금 4위가 어디다? 천안시 서북구다. 아니, 똘똘한 한 채 이야기해놓고서 전세가 매매가 했을 때, 물론 전세가가 매매가를 넘어선 단지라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매매가 언제 뭐 한 5억에 됐는데 그 다음에 전세가 5억 5천에 됐다. 물론 이 집이 이 집은 아니죠. 5억 뭐 2천 정도 됐다. 근데 뭐 여기는 1층이고 뭐 여기는 17층이라서 뭐 여기는 일반적으로 뭐 6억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호가가 6억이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거래했다. 보통 이런 상황이죠. 그런데 지금 매매가 상승세는 줄었고 전세가 상승세는 올라갔기 때문에 전세가, 신규 전세가 말하는 거죠. 그래서 뭐 갭투기하기 용이하다 그런 식으로 몰아붙여서 지금 갭투기들이 들어오고 있는 지역들이 있다. 그 중에서 핵심은 비규제 지역들이죠. 여기까지는 비규제 지역이다. 뭐 창원 이런 데도 비규제 지역이다. 지금 말하는 거 보면은 다 지금 뭐 실수요자들이 사서 집값 오른다 하는데 많이 오른다고 급격히 오르는 데들 보면 다 어디예요? 다 갭투기 들어간 데다. 남양주도 마찬가지고 규제 지역이지만 뭐 일산 이런 데도 다 마찬가지죠. 자, 매매 가격 지수 보면 어때요? 6.17 이후에 많이 올랐다. 6.17 이후에 이제 수도권 뭐 길게 보면은 전철 연결되니까 천안도 수도권이다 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엄밀히 따지면 수도권이라고 보기엔 좀 너무 멀죠.
근데 뭐 수도권 아파트 지금 다 뭐가 된 거예요? 대부분이 규제됐으니까 규제 안 된 인근으로 대중교통 연결되는 데로 빠진다는 데가 김포, 파주, 천안, 그 다음에 뭐 대중교통 들어올 곳으로 뭐 남양주 이런 데로 빠지고 있다는 거죠. 남양주는 뭐 규제 지역이지만 비규제 지역. 그러면서 지금 보면 어때요? 갭투기 어디가 많이 들어갔다고 그랬어요? 서북구가 많이 들어갔다고 그랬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되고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 급격히 늘었죠. 특히 최근 두 주는 장난이 아니더라. 전세 매매가 끌어올리면서, 자, 임대차 3법 때문에 자꾸 전세 올랐다고 하는데 전세가 언제부터 올랐어요? 6.17 때부터. 그렇죠? 6.17 때 뭐가 강화됐어요? 법인 최고세율 적용이 되고 플러스 그 다음에 규제지역 확대가 됐죠. 자, 규제지역 확대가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 팔리죠. 법인 최고세율 부담이 증가하죠. 그러면은 그 끝물장에서 어떤 짓을 하느냐, 다같이 담합해서 전세가 높이는 거죠. 근데 임대차 3법은 요때 시행됐는데 이때부터 기울기가 올라갔는데 임대차 3법 때문이다 라고 몰아붙이는 게 건수 잡은 거예요. 사실상 임대차 3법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임대차 3법 때문에 그나마 재계약이라도 보장받는 거죠. 그러니까 임대차 3법이 어떻게 따지면 추후에 집값 올리는 것을 굉장히 방어할 만한 정책이기에 앞다투어 까고 있는 거죠. 왜? 언론은 건설사들 앞잡이니까. 전세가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매매가 이때 끌어올린 거죠. 자, 매매 거래량 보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유도하면서 풍선 효과니 뭐니 유도하니까 거래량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 11월은 아직 다 집계되진 않았지만 그렇죠. 근데 이때가 지금 피크고 그 뒤에는 전체적으로 그래도 거래량이 올라가는 추세는 아니라는 거죠. 6월이 거의 마지막에 대부분의 영끌 그리고 투기 수요들까지 6월에 거의 다 집중되고 그 다음에 710 나온 이후부터 투기 수요가 끊겼죠. 투기 수요가 많이 끊기니까 이제 여기 갭 투기하기 유리한 비규제 지역이니까 들어오세요 해가지고 유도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무주택이나 혹은 갈아타기 하면서 갭투기 일단 사놓고서 하는 경우, 혹은 무주택 갭투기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사실상 무주택 갭투기도 영끌이다. 근데 빌릴 돈이 없으니까 전세로 빌려가지고 내 살집은 일단 따로 뭐 월세를 하든 뭘 하든 마련해 놓고서 집값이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무주택인데 일단 갭투기로 사놓는다. 2030한테 너넨 청약 당첨 안 될 거야 얘기하면서. 근데 결론은 어떻게 돼요? 분양가 상한제 시행 이후 초창기에 밀어내기 분양 때 엄청나게 조장을 하고 밀어내기 분양이 끝난 뒤에 순간적으로 분양이 줄죠. 왜? 밀어내기 했으니까. 그래서 한 앞뒤로 한 1년 정도는 엄청난 청약시장에 붐이 일어나다가 그 뒤에는 그 청약 가점이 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 뒤에 2030이 노려보면 돼요. 그런데 지금 팔기 위해서 악을 쓰고 언론에서 유도를 하니까 지금 천안까지 가서 일단은 갭투기로 사놓고 그 다음에 전세 빠질 때까지 내가 돈 모아놓고서 해가지고 나중에 뭐 대출 받아서 들어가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집값 떨어지게 되면은 굉장히 큰 피해를 보는 거죠.
보면은 외지인 매매, 외지인들이 줄었다가 다시 늘어나고 있다. 즉 투기 수요라는 거죠. 무주택 갭투기로 해서 젠트리피케이션으로 밀려날 집을 미리 마련해 놓는다든가, 아니면은 아예 비규제 지역이니까 갭투기 해도 되겠구나, 이걸로 돈 벌어야지 하고 생각하는 수요들이 들어가고 있다. 그러면서 뭐 해주고 있는 거예요? 법인 매물들 처분해주고 있는 거다. 근데 아직 법인들 산 거 아직 다 처분 안 됐죠. 올해 것만 해도 그 전부터 많이 들어갔을 테고 그것도 다 처분이 안 된 상황인데 지금도 계속 사라고 하고 있죠. 올해 말까지 엄청나게 유도할 겁니다. 왜? 법인들 양도세 싸게 팔아야 되니까. 그렇게 처분하고 나면은 집값 안정이 더 늦어지겠죠. 거기다가 내년 또 5월까지도 엄청나게 할 텐데 내년 6월에 보유세 엄청나게 강화되는 건 다 알기 때문에 내년에는 6월 이후에나 조금 부추길 텐데 내년 6월만 생각하게 만든다니까요. 올해 말도 원래는 또 한 번에 그건데, 왜냐? 올해 말에는 법인, 그리고 일시적 1가구 2주택 매물, 그리고 장특공제 비거주 매물들이 많이 나올 것인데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다. 맨날 양도세 때문에 못 판다면서요. 내년 되면은 양도세를 더 많이 떼어가기 때문에 올해 내로 팔려는 매물들이 속출할 수밖에 없다. 특히 법인 같은 경우는 내년 초에는 무조건 웬만하면 팔아야 되는데 올해 말까지 양도세라도 덜 내고 파는 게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나마 더 급매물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을 언론들이 차단해주고 있는 거죠. 자, 분양권 투기 현황 보면 어때요? 일부 단지는 안 오르고 있죠. 23년 5월인데 거의 뭐 안 오르고 있다. 그리고 서서히 오르고 있고, 뭐 여기는 팍 오르고 있고, 물론 요 중에서는 다운 계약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집값 보면은 분양권이 이 정도로 오른다 라고 보긴 조금 힘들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여기 다운 계약이 성행하고 있다고 봐요. 너무 낮으면 또 조사 들어올 테니까 이 정도로 타협합시다 하고 다운 계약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 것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 바로바로 제보해 주시면은 저희가 참고해서 영상 만들겠습니다. 뿌리 뽑아야죠. 다운 계약은 매수자만 손해보는 계약이다. 자, 신축 아파트 거래 현황 보면 어때요? 이렇게 오르는 데도 있고, 여기 보세요. 미쳤죠? 지금 거래량 계속 줄고 있는데 가격 상승세는 더 폭등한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때 거래량 처음에 확 줄었는데 가격이 쭉 올라가더라. 이런 게 엄청나게 문제죠. 저런 것들에 넘어간다. 올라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호가만 엄청나게 높여놓고. 결국 중요한 거는 부동산 지금 뭐 저금리니 뭐니, 저금리 왜 유도해요? 저금리 때문에 오를 것이다. 왜? 수요가 늘어날 것이니까. 그 전에 대출 규제로 수요가 감소되고 있었죠. 그 다음에 공급 부족, 공급이 줄어든다. 근데 공급이 줄어드는 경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죠. 멸실. 멸실보다 입주가 더 많으면은 공급 부족은 없다. 그러니까 2017년, 2018년에 왜 그렇게 서울에 불장이 일어났느냐 생각해보면은 멸실이 엄청나게 많았기 때문이죠.
공급 부족이에요. 예를 들어서 100만 호가 있다고 해봅시다. 서울에. 100만 호는 아니겠지만 2020년에는 여기 4만 호가 들어오고 2021년에는 2만 호가 들어온다고 해봅시다. 며칠 제외하고 순공급이. 그렇다면은 100만 호에서 2020년에는 104만 호가 되죠. 2021년에는 106만 호가 되죠. 공급이 부족해지고 있는 건가요? 늘고 있는 건가요? 덜 느는 거지 공급이 부족한 게 아니죠. 그런데 이걸 가지고 내년에는 올해 절반 수준의 입주밖에 안 들어오니까 공급 부족이다 라고 하면서 공급 부족 때문에 집값 오를 것이다, 이런 거짓말들을 하고 있다. 그리고 요 21년에 안 들어오는 것도 일부 언론에서는 재건축 규제 때문이래요. 근데 재건축 규제 언제 했어요? 20년에 했죠. 이야기 19년에 나왔죠. 그리고 21년에 들어오는 거는 언제 계획되는 거예요? 인허가 보통 15에서 16년에 인허가 나온 거죠. 근데 21년에 공급 부족 나오는 것도 분양가 상한제 탓을 하고 있어요. 좀 오래된 아파트 봅시다. 오래된 아파트 어때요? 그냥 쭉 떨어지고 있는 것도 있고, 떨어졌다가 스무스하게 오르는 것도 있고, 이런 거는 또 재건축 기대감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갑자기 팍 오르는 경우도 있고. 근데 대부분 요 아파트들은 뭐다? 1억대나 혹은 1억 미만이죠. 이거 뭐예요? 다주택 취득세 1%다. 그러니까 몰리는 것이다. 거래량이 아까보다 확연히 많은 거죠. 이런 거 여러 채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시세 차익 남겨서 비싸게 팔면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언제까지 갈까요? 규제가 이렇게 강해지고 있는데 결국은 저렴한 아파트 가격이 비싼 아파트 가격을 치고 올리는 경우보다 비싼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서 저렴한 아파트가 갈아타게 하면서 점점 더 타고 내려와서 떨어지는 경우가 핵심이죠. 그리고 사실상 저 1억 이하에 대한 취득세 1%도 왜 아직도 남겨놓는지 모르겠어요. 저것도 해야지 오히려 진짜로 저기에 사는 사람들이, 굉장한 서민들이 저기에 살고 있죠, 사실상. 그런데 그 사람들의 주거 보장을 하기 위해서는 다주택자들 취득세 1% 없애야죠. 그것도 1억 미만에 대해서, 공시가격에 대해서 1억 미만에 대해서 왜 그걸 해줘요? 적어도 그런 걸 보장해 주려면 다세대나 원룸 같은 건물이면 모를까, 거기서 월세를 받으면서 노후 대비를 하는 경우라면 모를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실수요자가 사서 하는 경우가 더 중요할 텐데 원룸 같은 경우에 아예 월세로 임차로 한다라는 목적이 강한 건물이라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실거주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죠. 저런 거 막 다주택자들이 마구 살 수 있게 만들면은 사실상 저 정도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비싼 것만 볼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대출을 받게 되고 그게 경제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공시지가 1억 미만의 취득세 1%는 폐지해야 될 법안이죠. 이거 다 뭐예요? 갭 줄여놓고서 떨어졌다 이제 조금 반응하고 있는 건데 지금 갭 줄어서 들어간 거죠. 다주택 갭 투기가 들어가고 있는 것이다. 취득세가 저렴하니까. 자, 그래서 지금 무슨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 부산, 김포, 천안 규제지역 되느냐.
이야기 나오고 있죠. 24번째 부동산 정책 뭐 이번 주에 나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올해 내에 빨리 내는 것보다 잘 준비해서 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좀 확실히 효과 본 게 913이다, 710 이런 것들 확실히 좀 효과 봤죠. 12, 16도 어느 정도 효과 봤고 이런 것처럼 전체적으로 잘 준비해서 내야 된다. 특히 710 때 보유세가 엄청나게 강화됐기 때문에 지금 규제 지역은 서울 중심으로 많이 억제된 상황이다. 여기서 이제 내년 때까지 급매물이 많이 나오면서 가격을 떨어뜨릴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지방 쪽을 계속 올라가게 두면 안 된다면 규제 지역 확대는 확실히 필요한 거죠. 전세 규제도 감사하게도 열심히 청원해 주시는 공시가격에 맞춰서 퍼센테이지로 전세가율을 상한선을 둬라 까지는 아니더라도 신규 주택에 대해서 상한선을 어느 정도는 둬야 되겠죠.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3 플러스 3는 오히려 전세가를 올리는 정책이 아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안 좋은 효과가 나타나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2 플러스 2보다는 3 플러스 3가 확실하다는 거죠. 아니면 아예 그냥 2 플러스 2가 아니라 처음부터 3년으로 늘려놓고 나중에 3 플러스 3로 늘리든가 이런 형식으로 가는 게 더 좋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부동산 교수도 지금 뭐라 그래요? 시세가 오른다고 해당 지역에 급하게 투기하거나 내 집 마련 계획하는 거 주의가 필요하다. 웬만한 전문가들, 부동산 교수들 저런 얘기 안 하죠. 근데 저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위험하다는 거죠. 분양 계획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입주도 마찬가지고. 분양은 아까 올라가고 있던 서북구가 아니라 동남구의 분양이기 때문에 분양가 띄우기가 아니라 이거는 지금 갭 투기를 유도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뭐 내년에 공급 적으니까 공급 부족도 이야기하겠죠. 공급 부족 아니에요. 공급은 늘어나요. 결론, 1,000원 올라간 이유 뭐예요? 갭투기 플러스 비규제 지역의 콜라보죠. 최근 거래량 9, 10월에 늘어났다. 그렇다면은 사실상 이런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지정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논의되고 있으니까 언론에 흘러나오고 있겠죠. 다음 영상에서 규제지역 지정에 대한 효과는 제대로 다시 이야기할 거지만 결론적으로 비규제 지역으로 올랐던 곳은 규제지역 하게 되면 그 심리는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리고 어떻게 따지면은 뭐 세종권이라고도 하고 어떻게 따지면은 서울권이라고도 하지만 그만큼 더블 역세권은 이 역으로 가기도 애매하고 저 역으로 가기도 애매한 것을 더블 역세권이라고 하듯이 여기 자체가 입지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금 막 오른다고 해서 들어갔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다. 매우 위험하다. 저거 특히 급격히 오른 건 급격히 빠진다고 했죠. 그 부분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